2025년 7월 1일 화요일 새벽 기도회를 하나님 앞에 드리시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8장 말씀입니다. 예수는 감란산으로 가시니라 아침에 다시 성전으로 들어오시니 백성이 다 나아오는지라 앉으사 그들을 가르치시더니 서기관들과 바리세인들이 음행 중에 잡힌 여자를 끌고 와서 가운데 세우고 예수께 말하되 선생이여 이 여자가 간음하다가 현장에서 잡혔나이다. 모세는 율법에 이러한 여자를 돌로 치라 명하였거니와 선생은 어떻게 말하겠나이까 그들이 이렇게 말함은 고발할 조, 조건을 얻고자 하여 예수를 시험함이러라. 예수께서 몸을 굽히사 손가락으로 땅에 쓰시니 그들이 묵기를 마지 아니하는지라. 이에 일어나 이루시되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하시고 다시 몸을 굽혀 손가락으로 땅에 쓰시니 그들이 이 말씀을 듣고 양심의 가책을 느껴 어른으로 시작하여 젊은이까지 하나씩 하나씩 나가고 오직 예수와 그 가운데 섰는 여자만 남았더라 예수께서 일어나사 여자 외에 아무도 없는 것을 보시고 이루시되. 여자여, 너를 고발하던 그들이 어디 있느냐? 너를 정죄한 자가 없느냐? 대답하되 주여 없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노니 가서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 하시니라. 예수께서 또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바리새인들이 이르되 내가 너를 위하여 증언하니 내 증언은 참되지 아니하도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나를 위하여 증언하여도 내 증언이 참되니 나는 내가 어디서 오며 어디로 가는 것을 알거니와 너희는 내가 어디서 오며 어디로 가는 것을 알지 못하느니라 너희는 육체를 따라 판단하나 나는 아무도 판단하지 아니하노라 만일 내가 판단하여도 내 판단이 참되니 이는 내가 혼자 있는 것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가 나와 함께 계심이라 너희 율법에도 두 사람의 증언이 참되다 기록되었으니 내가 나를 위하여 증언하는 자가 되고 나를 보내신 아버지도 나를 위하여 증언하시느니라 이에 그들이 묻되 내 아버지가 어디 있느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너희는 나를 알지 못하고 내 아버지도 알지 못하는도다. 나를 알았더라면 내 아버지도 알았으리라. 이 말씀은 성전에서 가르치실 때에 헝금함 앞에서 하셨으나 잡는 사람이 없으니 이는 그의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음이로라. 다시 이르시되 내가 내가 가리니 너희가 나를 찾다가 너희 죄 가운데서 죽겠고 내가 가는 곳에는 너희가 오지 못하리라. 유대인들이 이르되 그가 말하기를 내가 가는 곳에는 너희가 오지 못하리라 하니 그가 자결하려는가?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아래에서 낳고 나는 위에서 낳으며 너희는 이 세상에 속하였고 나는 이 세상에 속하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기를 너희가 너희 죄 가운데서 죽으리라 하였노라 너희가 만일 내가 그인 줄 믿지 아니하면 너희 죄 가운데서 죽으리라. 그들이 말하되 내가 누구냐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처음부터 너희에게 말하여 온 자니라 내가 너희에게 대하여 말하고 판단할 것이 많으나 나를 보내신 이가 참되심에 내가 그에게 들은 그것을 세상에 말하노라 하시되 그들은 아버지를 가리켜 말씀하신 줄을 깨닫지 못하더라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인자를 둔 후에 내가 그 인줄을 알고 또 내가 스스로 아무것도 하지 아니하고, 오직 아버지께서 가르치신 대로 이런 것을 말하는 줄도 알리라. 나를 보내신 이가 나와 함께 하시도다. 나는 항상 그가 기뻐하시는 일을 행함으로 나를 혼자 두지 아니하셨느니라. 이 말씀을 하심에 많은 사람이 믿더라. 그러므로 예수께서 자기를 믿은 유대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내 말에 거하면... 참으로 내 제자가 되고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그들이 대답하되 우리가 아브라함의 자손이라 남의 종이 된 적이 없거늘 어찌하여 우리가 자유롭게 되리라 하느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죄를 범하는 자마다 죄의 종이라 종은 영원히 집에 거하지 못하되 아들은 영원히 거, 거하나니 그러므로 아들이 너희를 자유롭게 하면 너희가 참으로 자유로우리라. 나도 너희가 아브라함의 자손인 줄 아노라. 그러나 내 말이 너희 안에 있을 곳이 없으므로 나를 죽이려 하는도다. 나는 내 아버지에게서 본 것을 말하고 너희는 너희 아비에게서 들은 것을 행하느니라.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 아버지는 아브라함이라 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아브라함의 자손이면 아브라함이 행한 일들을 할 것이거늘 지금 하나님께 들은 진리를 너에게 말한 사람이 나를 죽이려 하는도다. 아브라함은 이렇게 하지 아니하였느니라. 너희는 너희 아비가 행한 일들을 하는도다. 대답하되 우리가 음란한 데서 나지 아니하였고 아버지는 한분 뿐이시니 곧 하나님이시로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하나님이 너희 아버지였으면 너희가 나를 사랑하였으리니 이는 내가 하나님께로부터 나와서 왔음이라 나는 스스로 온 것이 아니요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이니라 어찌하여 내 말을 깨닫지 못하느냐 이는 내 말을 들을 줄 알지 못함이로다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났으니 너희 아비의 욕심대로 너희도 행하고자 하느니라 그는 처음부터 살인한 자요 진리가 그 속에 없으므로 진리에서지 못하고 거짓을 말할 때마다 제것으로 말하나니 이는 그가 거짓말쟁이요 거짓의 아비가 되었음이라 내가 진리를 말하므로 너희가 나를 믿지 아니하는도다 너희 중에 누가 나를 도, 나를 죄로 책 잡겠느냐 내가 진리를 말하는데도 어찌하여 나를 믿지 아니하느냐 하나님께 속한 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나니 너희가 듣지 아니함은 하나님께 속하지 아니하였음 이로다. 유대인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가 너를 사마리아 사람이라 또는 귀신이 들렸다 하는 말이 옳지 아니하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나는 귀신 들린 것이 아니라, 오직 내 아버지를 공경함 이거늘, 너희가 나를 무시하는 도다. 나는 내 영광을 구하지 아니하나, 구하고 판단하시는 이가 계시니라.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사람이 내 말을 지키면 영원히 죽음을 보지 아니하리라 유대인들이 이르되 지금 내가 귀신 들린 줄을 아노라 아브라함과 선지자들도 죽었거늘 내 말은 사람이 내 말을 지키면 영원히 죽음을 맛보지 아니하리라 하니 너는 이미 죽은 우리 조상 아브라함보다 크냐 또 선지자들도 죽었거늘 너는 너를 누구라 하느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내게 영광을 돌리면 내 영광이 아무것도 아니거니와 내게 영광을 돌리시는 이는 내 아버지시니 곧 너희가 너희 하나님이라 칭하는 그이시라 너희는 그를 알지 못하되 나는 아노니 만일 내가 알지 못한다 하면 나도 너희 같이 거짓말쟁이가 되리라 나는 그를 알고 또 그의 말씀을 지키노라 너희 조상 아브라함은 나의 때. 볼 것을 즐거워하다가 보고 기뻐하였느니라. 유대인들이 이르되 "내가 아직 50세도 못 되었는데 아브라함을 보았느냐?" 예수께서 이르시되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아브라함이 나기 전부터 내가 있느니라." 하시니 그들이 돌을 들어 치료하거늘 예수께서 숨어 성전에서 나가시니라." 아멘. 요한복음 8장은 예수님께서 어떤 분이신지를 잘 드러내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중심으로 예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묵상하려고 합니다. 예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첫째로 용사하시는 예수님입니다. 1절부터 11절까지의 말씀인데 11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대답하여 대답하되 주여 없나이다. 예수께서 이루시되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노니 가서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 하시니라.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 음행 중에 잡힌 여자를 끌고 와서 예수님을 시험하였습니다. 만약 예수님께서 율법의 규정대로 그 여인을 돌로 쳐 죽이라고 대답한다면 지금까지의 예수님의 가르침과 상반된다며 유율배반적인 인물로 예수님을 매도할 뿐 아니라 당시 총독 외에는 누구도 사형을 선고할 권한이 없었기 때문에 예수님을 정치범으로 고소하려고 하였습니다. 또 만약 가늠한 여인을 처벌하지 말라고 예수님께서 대답하시면 그들은 하나님께서 주신 율법의 파기자로 예수님을 정죄할 계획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들에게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 말씀하셨습니다. 그들은 양심의 가책을 느끼고 모두가 그 자리를 떠나 갔습니다. 예수님은 가늠한 여인을 정죄하지 않으셨으며 오히려 여인을 사랑으로 용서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녀에게 다시는 죄를 짓지 말라고 권유하셨습니다. 오늘 말씀을 우리의 삶에 적용한다면 나는 교만한 모습으로 남을 심판하며 정죄하지는 않습니까? 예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둘째로 세상에 비치신 예수님입니다 12절부터 20절까지인데 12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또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아멘 예수님은 자신을 세상의 빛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씀은 초막절에 등불을 등불을 밝혀 성전의 구석구석을 환히 비추었던 유대인들의 풍습을 배경으로 합니다. 예수님은 자신이 죄악의 어둠으로 가득 찬 세상을 밝게 비추어 주는 구원의 찬빛이심을 증거하셨습니다. 세상의 빛이신 예수님을 영접하는 자는 더 이상 어둠 속을 헤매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게 될 것이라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예수님은 요한복음 9장 5절에서 내가 세상에 있는 동안에는 세상의 빛으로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씀을 적용하면 빛으로 오신 예수님으로 인하여 내 안에 생명의 빛이 가득 차 있습니까? 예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셋째로, 진리이신 예수님입니다. 31절부터 41절까지의 말씀인데, 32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아멘. 예수님께서는 자신이 인류를 자유케 하는 진리 그 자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자신이 죄와 죽음으로부터 진정한 자유를 주는 유일한 참 진리임을 말씀하셨습니다. 자유케 하는 진리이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는 죄와 사망의 권세로부터 영원히 자유로 자유로우며 또한 하나님 앞에 자유롭게 나아갈 수 있습니다. 바울은 로마서 8장 1절과 2절에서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음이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적용하면 진리이신 예수님으로 인해 내 안에 자유함이 있습니까? 요한복음 8장을 통해 예수님은 자신이 어떤 분이신지를 드러내셨습니다. 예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예수님은 사랑으로 용서하시는 예수님입니다. 예수님은 세상의 빛으로 오셔서 생명의 빛을 주시는 예수님입니다. 예수님은 참된 진리로 오셔서 우리를 자유케 하시는 예수님입니다. 오늘도 예수님 안에서 살아가시기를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예수님은 사랑으로 용서하시는 예수님이신 줄 믿습니다. 또한 예수님은 빛으로 오셔서 생명의 빛을 주시는 예수님이신 줄 믿습니다. 또한 예수님은 참된 진리로 오셔서 우리를 자유케 하시는 예수님이신 줄 믿습니다. 이 예수님을 바라보며, 예수님과 동행하며, 오늘도 승리하며 살아가도록 도와 주시옵소서. 올해 우리의 기원이 있습니다. 잔치하는 교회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은혜 받은 교회, 봉사하는 교회, 함께하는 교회가 되기를 원하오니, 주님 이러한 축복이 우리 교회 위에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나라를 축복해 주시고 하나님 앞에 쓰임 받는 나라가 되게 도와주시고 또 모든 위정자들 또 모든 지도자들에게도 함께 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 나라가 더욱더 주님께 영광 돌릴 수 있도록 성교할 수 있도록 주님 앞에 더욱더 쓰임 받을 수 있도록 주님 우리나라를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인도, 캄보디아, 조도 선교를 위하여 기도하오니 하나님, 각 성교지마다 성교회 문을 열어주시기를 원합니다. 특별히 8월에는 조도 성교와 캄보디아 성교를 준비하며 기도하고 있사오니 주님, 함께해 주시고 놀라운 성교회의 역사가, 구원의 역사가 일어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의 모든 기도 가운데 함께하실 줄 믿습니다. 건강의 문제도, 또 생업의 문제도, 앞길의 모든 문제도 가정의 모든 문제도 자녀들의 모든 삶에도 하나님 우리의 기도에 응답해 주시옵소서 감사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